리틀핸즈.
순서대로 차례대로 알고리즘 라면 만들기. 라면을 끓이는 순서처럼 순서대로 차례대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우리는 알고리즘이라고 말해. 그렇다면 이제 친구들과 같이 알고리즘 라면을 만들어 볼까? 먼저 냄비에 물을 채워볼까? 냄비에 물을 채운다. 물을 끓인다. 물이 끓는 걸까? 아니요. 아니라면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리고. 물이 끓는다? 오예! 면과 스프를 넣는다. 조금만 기다리고. 우와! 맛있는 라면이 완성됐어. 너무 맛있겠다.
코코, 라면 다 만들었니?
라면 다 만들었어요. 라면을 다 만들었다는 말에는 냄비에 물을 채우고 물을 끓이고 물을 끓일 때까지 기다리고 물이 끓으면 면과 스프를 넣는 것들이 다 포함된다는 건 친구들은 알고 있죠?